성령의 임하심, 로드만 윌리엄스. 성령님의 임하심은 사도행전의 다섯 가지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 임하심, coming on. 두 번째, 내려오심, falling on. 세 번째, 부어주심, pouring out. 네 번째, 성령 세례 주심, baptism of the Holy Spirit. 다섯 번째, 성령 충만 받음, fullness of the Holy Spirit. 이 다섯 가지 표현은 본질상 성령이 임하셨다는 데서 같습니다. 그러나 표현이 각각 다른 것은 나름대로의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한 가지씩 살펴봅니다. 오순절 이전 성령과 이후 성령의 차이. 오순절 이전에도 성령의 임하신 역사는 얼마든지 나옵니다. 구약의 사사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대적을 물리쳤으며 다윗은 성령이 그와 함께 하시면서 영감으로 많은 시편을 썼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고 또한 승천하기 전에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 오순절이 되기 전에도 분명히 성령의 임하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도행전 2장 오순절 사건을 성령의 임하심 사건으로 특별 취급하는가요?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일시적 임하심, temporary와 계속 머무르심, remain의 차이입니다. 오순절 이전의 성령님의 임하심은 언제나 일시적이었습니다. 간헐적이란 말도 되겠습니다. 다윗에게 임하신 성령도 다윗 사후에는 사라지셨습니다. 그러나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님은 그 뒤로 사도행전 끝장까지 계속 머무셨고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지금까지 2000년 동안 계속 머물고 계시며 앞으로 재림의 날까지 우리와 함께 머무르실 것입니다. 요단강 수세 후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님께 오셔서 머물러 계셨습니다. 이것은 장차 예수님이 보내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머물러 계실 것을 암시한 것입니다. 첫 번째, 성령의 임하심, coming on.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표현은 성령의 임재에 관한 다섯 가지 표현 중 문학적으로 가장 쉽고 단조로운 표현입니다. 다른 말로 오신다입니다. 성령의 임하심은 내려오심, 부어짐, 성령 세례, 성령 충만입니다.
비가 온다, 비가 떨어진다, 비가 쏟아진다, 빗속에 잠기다. 사방의 비천지와 같습니다. 표현이 각각 다르더라도 본질은 한 개로 동일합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여기서 임한다는 말은 rest on인데 오셔서 머물러 계신다는 뜻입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안디옥에 임하신 성령님은 아직 에베소에는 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날 에베소에서 성령 받은 12명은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라는 표현은 그들이 이미 예수를 믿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령에 대해 매우 무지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성령이 임하지 않은 성도들이 꽤 있습니다. 그들은 성령에 의해 예수를 주님으로 시인했지만 오셔서 떠나지 않으시고 머물러 계시는 오순절 성령은 아직 받지 못했다고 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머무르십니다. 성령님이 한번 임하시면, 성령 세례, 성령 충만하면 그것은 오셔서 계속 머무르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오셨다가 내일 떠나시는 손님이 아니십니다. 특별히 성령님을 소멸시키거나 아니면 계속적인 불순종으로 촛대가 옮겨지거나 에베소 교회에 촛대를 옮기시겠다는 경고는 가급적 옮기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아니면 성령님이 아예 그의 육신을 멸하시고 떠나지 않는 이상 함부로 장막을 걷지 않으십니다. 바울에게 임하신 성령님은 바울의 끝날까지 함께 했으며 베드로와 스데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한번 임하신 성령님은 웬만하면 그 사람을, 그 교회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그 이유는 성령님이 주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개인과 교회가 앞서 성령님을 이끌어 가는 것이 아니라 개인과 교회는 성령님께 붙잡히고 성령님이 그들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성령에 의해 소유되어집니다. 내가 성령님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를 소유하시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을 성령님이 소유해서 이끌어 가십니다. 비슷한 표현으로 성령으로 옷 입히운다가 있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옷을 입히운다는 표현은 그것이 쉽게 떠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떤 지속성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주도성. 성경에 성령님이 임하시는 다섯 가지의 표현들은 대개 주어가 성령님이십니다. 내가 성령을 받았다 보다는 성령이 내게 임하셨다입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렇게 한글 성경은 능동태처럼 보이지만 엄밀히 말하면 원문이나 영어 성경은 모두 수동태입니다. 수동태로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졌다. 요지는 사람이 주어가 아니라 성령이 주어요 주체라는 뜻입니다. 즉 성령님은 주도적으로 사람에게 임하시는 것이지 사람이 성령님에게 오시라고 부릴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과 관련된 언어적 표현도 주의를 요합니다. 나는 성령 충만을 받았다. 내가 성령 충만 받도록 기도해 줄게 는 표현은 부적절합니다. 대신에 성령님이 내게 충만히 임하셨어. 성령의 기름이 내게 충만히 부어지도록 기도할게 등 주어가 항상 성령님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성령의 내려오심. 내려오심 falling on은 헬라어로 에피핍토인데 epi upon과 pipto fall이 결합된 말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성령의 내려오심 falling on, falling on은 내려오심, 떨어지심 등으로 번역 가능하나 개역 성경은 사도행전 10장 44절에 내려오심으로 사도행전 11장 15절에는 임하심으로 번역했습니다. 그 원래 뜻은 모두 falling on입니다. 베드로가 설교할 때 베드로가 이 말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저에게 임하시기를 falling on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성령님이 임하셨다 coming on 라고 해도 되는데 특별히 내려오셨다 falling on로 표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갑자기 예상치 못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성령님이 오실 줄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설교 도중 급작스럽게 임재가 나타났습니다. Falling on은 문자적으로 떨어지다인데 갑자기 맑은 하늘에서 소나기 내리듯 예전의 분위기를 깨고서 갑자기 성령님이 확 떨어지신 것입니다.
본문 정황은 모두 대상이 이방인입니다. 가이사랴와 사마리아는 모두 이방 땅입니다. 사도들은 그때까지만 해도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으리라고는 꿈에도 예상하지 못하고 있는 듯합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일은 있습니다. 설교 도중에 예기치 못하게 장내가 숙연해지고 설교자의 마음에서부터 강한 감동이 일어나고 그것은 이내 온 청중에게 전달됩니다. 예배실 뒤쪽에서 딴짓하던 사람들도 자세를 가다듬고 설교에 귀를 기울입니다. 집에 들어와서도 그 설교는 한동안 성도들의 마음속에서 불타오르며 뜨거운 기도가 나오게 만듭니다. 능력 있는 설교집이나 신앙 서적을 읽을 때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안일하게 누워서 책을 읽다가도 갑자기 다시 자세를 가다듬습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책을 덮고는 연이어서 그 자리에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방송으로 설교를 들을 때도 그렇습니다. 한가하고 흐트러지게 설교를 듣다가도 갑자기 아멘이 나오고 정신을 번쩍 일깨우는 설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설교 중에 성령님이 급작스럽게 임하시는 역사, Falling on의 역사가 강단에 계속되게 하옵소서. 사도들이 안수할 때 사마리아에서 있었습니다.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falling upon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저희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이런 전통으로 오순절 교회도 비교적 안수를 자주 하는 편입니다. 이유는 안수할 때 특히 성령님이 잘 임하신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기 때문입니다. 안수하는 교역자는 안수 전에 깊은 기도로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성도에게 안수하는 것은 분명 능력이 있습니다. 1년 내내 안수가 전혀 없는 예배는 너무 말씀에 치우친 결과입니다. 저녁 예배 시간에는 안수받기 원하는 성도들을 강단 앞으로 초청해서 교역자들이 안수기도 해주는 시간은 참 은혜스럽습니다. 외국에서는 장로나 집사도 나와서 등이나 어깨에 손을 얹고 안수해 줍니다. 어떤 안수자들은 안수할 때 떠오르는 예언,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해주기도 합니다. 특히 초신자들이 특히 은혜를 잘 받습니다. 그러나 안수를 자주 하면 교역자의 권위가 지나치게 높아짐으로써 성도와의 괴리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성령의 부어주심. 성경에 나타난 성령의 부어주심의 예와 의미. 첫 번째, 풍성하다는 뜻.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성령이 임하신다는 표현 대신 특별히 부어주신다라는 표현한 것은 풍성하다, abundant 뜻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주시되 한량없이 풍성하게 주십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오순절 이전에는 성령의 역사가 있었지만 이런 풍성한 역사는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아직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 승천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구속 사역을 완성하고 나신 이후에야 비로소 성령이 풍성하게 그리고 계속 부어질 수 있었습니다. 성육신으로 시작되는 예수님의 구속 사역은 단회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부어지는 역사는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사마리아, 가이사랴, 안디옥, 에베소 계속 일어났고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말세에 부어주심, 성령이 부어지는 것은 지금이 말세라는 시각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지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성령은 모든 육체, all flesh에 부어주십니다. 오순절 교단이라고 성령을 특별히 많이 받는 것 아니며 한국 교회라고 특별 대접받는 것도 아닙니다. 또한 연령 차이도 없습니다. 어린 자녀, 젊은이, 노인의 구분 없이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도들은 나중에 이방인들도 자기들과 똑같은 성령 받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러면서 모든 육체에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요엘의 예언을 다시 한번 상기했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세에라는 단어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성령이 부어지는 때가 바로 말세라는 것입니다. 말세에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연이은 사도행전 2장 19절에서 20절엔 세상 종말이 나옵니다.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영화로운 날 재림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결국 성령을 부어주시는 일 다음에는 세상 종말이 된다는 것이 성경의 명백한 예언입니다.
동일한 부어주심, 동일한 성령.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인하여 놀라니. 예루살렘에도 성령이 부어졌고 가이사랴에도 성령이 부어졌습니다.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부어진 성령은 특별하고 가이사랴에 부어진 성령은 차등적인 것이 아닙니다. 똑같은 동사로 부어지다가 쓰인 것을 볼 때 똑같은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주신 것과 같은 성령을 이방인에게도 주셨다고 증언했습니다. The same gift as he gave us. 디도서 3장 6절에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사. Poured out이 나옵니다. 이것은 오순절에 부어진 성령이 사도 바울의 사역에도 똑같이 부어진 것을 증거합니다. 원문상 똑같은 동사가 쓰였습니다. 교부들의 문서에도 성령을 부어주셨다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볼 때 사마리아나 에베소에 임하신 성령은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임하신 성령과 동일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2000년 동안 역사 속에 임하신 성령님은 2000년 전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님과 동일하며 그것은 오늘날 한국에 임하시는 성령님과 동일하십니다. 오순절 성령님이 2000년 동안 계속 시대마다 끊임없이 타오르시면서 바통이 이어져 내려오셨습니다.